자, 이번 영상은 장 초반에 빠른 단타 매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이란 게 계속 올라가는 종목에서는 무슨 짓을 하더라도 수익이 나는 것이고, 계속 내려가는 종목에서는 무슨 짓을 하더라도 손실만 보게 되어 있습니다. 매수한 다음에 올라가기만 해서 편하게 수익 내는 걸 보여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끝까지 계속 내려가는 종목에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요즘 불확실하고 거래대금이 끊긴 시장에서 제가 유일하게 하는 방법이 그 전날에 강했던 종목을 골라서 다음날 아홉 시에 집중해서 빠르게 먹을 만큼 먹고 나오는 게 요즘 하는 전부입니다. 거래대금이 줄어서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거래를 할수록 손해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아홉 시에 수익이 나든 손실이 나든 정해놓은 종목에서만 빠르게 매매를 종료하고 하루 종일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좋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좀 빠른 단타 매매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수익금은 그렇게 화려하지 않습니다. 원래 주식이라는 게 바다에서 주는 만큼 물고기를 잡는 어부처럼 주는 만큼만 먹을 줄 알아야 되며, 수익금은 내가 원한다고 만들어지는 게 아니라 상황이 알아서 돈을 벌어다 준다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 종목에서 만약에 처음부터 잘 풀렸으면 쉽게 대응을 하면서 수익금을 이백, 삼백, 사백 편하게 먹었겠지만 힘들게 움직였기 때문에 그런 수익금이 발생하진 못했습니다. 제가 아홉 시쯤에 목소리가 너무 잠기고 비염이 있어서 실시간 녹화로 설명을 못 드렸는데 녹화 영상으로 덧붙여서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샤페론이란 종목을 선택한 이유가 신규 상장주가 상한가를 갔다는 것은 다른 종목과 확실하게 다른 점이 있다는 뜻이 될 수가 있으므로 먹을 자리가 생길 것 같아서 신규주가 계속 하락하지 않고 최고점을 회복해줄 가능성이 보이는 장대양봉이 나온다. 그럼 그때부터 집중을 해주면 됩니다. 자, 상한가를 가면서 거래대금이 천칠백억, 적지 않은 수치가 나왔기 때문에 관심주로 분류를 해서 그 다음에 활용을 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종목 선정은 그렇게 어렵지가 않습니다. 요즘에 거래대금이 없거나 뭐 도저히 종목을 못 고르겠다면 제가 보는 게 상한가 종목이기 때문에 오늘의 샤페론 매매한 것처럼 또 내일 시장에서는 노터스를 또 비슷한 방식으로 공략할 수 있을 것 같으며 샤페론 영상을 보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샤페론 매매 영상인데 오십팔 분쯤에 예상 체결이 사 퍼센트대가 찍혀 있습니다. 이 말이 뭐냐면 그전에는 상한가에도 걸리고 허매수가 있었는데 허매수가 다 풀린 다음에 장 시작 전에 이런 가격에 시작, 예, 형성이 되어 있다는 것은 이 근처에서 시작을 하거나 이것보다 낮은 가격에 시작할 수 있다는 뜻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근처에서 시작을 했어야 되는데 자, 초반에 뭐 하는지 보면 예상 체결 등락률 상위 습관처럼 체크해주고 거의 대부분의 종목들이 갭상승이 뜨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인버스만 제외하고 모든 종목들이 시장에 대한 기대감으로 활발하게 움직이는데, 제가 보던 한 종목 예상 체결을 다 체크했으면 이제 샤페론 쪽으로 넘어와야 되는데, 이 일 분 동안의 호가 변화를 보시면 이 호가 체결 느낌이라는 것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신규주가 첫날에 상장하는 것은 더 심한 편인데, 자, 상장하고 나서 시간이 된 종목이 일 분 만에 이렇게 서로 체결되려고 한다. 호가창을 시작하기 전까지 보시면 서로 사고 싶어서 안달난 모습을 호가창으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서로 사고 싶어가지고 서로 최고가 주문. 저도 일단 체결을 시키기 위해서 조금 여유 있게 주문을 넣었는데, 만약에 여기서 한 만 백 원을 넘었다면 바로 취소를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알아두셔야 될 것이, 자, 이렇게 만 원에 근접한 종목이 갭상승이 뜬다면은 호가 단위가 변하는 구간 만 원. 이 만 원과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먹을 자리가 줄어든다 보시면 됩니다. 그 전에 종가가 구천삼백 원짜리가 이제 구천삼백 원의 시초가가 형성이 되면은 만 원까지 열린 자리가 한 칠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칠 퍼센트를 아주 쉽게 만, 먹을 수 있는 자리라는 것이며, 구천삼백 원이 아니라 구천육백 원에 시작된다면 만 원과 사백 원 차이이기 때문에 쉽게 먹을 수 있는 자리는 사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구천팔백 원이 되면은 만 원까지 쉽게 먹을 수 있는 자리가 이 퍼센트입니다. 쉽게 먹어가지고 탄력까지 받는 것을 생각했을 때 만 백 원에서 만 이백 원까지도 계산할 수 있지만 아주 쉽게 먹는 자리는 만 원이기 때문에 구천팔백 원이면 이 퍼센트, 그리고 구천구백 원이면 일 퍼센트밖에 되지 않으며, 만약에 만 원이라면 이때부터는 주가가 진짜로 올라갈 힘이 있어야지 확실하게 만 백 원 이상으로 먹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 원보다 훨씬 더 낮게 시작을 했어야 먹을 자리가 더 쉽게 만들어지는 것인데, 지금 보시면은 이 짧은 시간 동안 서로 체결되기 위해서, 저 포함해서 서로 체결되기 위해서 물량을 최고가로, 신규 진입으로 최고가로 주문 넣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뒤돌아보면은 한 구천칠백 원쯤에 형성되었던 호가가 마지막에 서로 사고 싶다고 이렇게, 자, 보시면은 장 시작하고서 삼십 초 이내 체결이 되는데 시작할 때 예상 체결이 칠십만 주, 그리고 시작가는 저도 주문을 넣어서 시초가에 주문 넣어서 만 원에 바로 체결을 시켰습니다. 자, 이제부터가 정말 중요합니다. 제가 여기서 시초가가 뜨는 것에 따라서 쉽게 먹을 수 있는 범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 딱 만 원에 시작을 했으면 당연히 먹을 자리가 영 퍼센트가 됩니다. 이때부터는 주가가 무조건 올라야 수익을 보는 것인데 딱 만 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자, 시작하고 나서 이제 이게 진짜 강한 종목이라면 만 원에서 거리를 벌리게 됩니다. 순식간에 싸게 매수할 생각을 접어버릴 만큼 여기서 눌림목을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그 눌림목 매수자 다 무시하고 주가를 최소 만 이백 원까지 이상 올려가지고 만 이백 원, 만 삼백 원, 만 사백 원 진짜 강하다면 그렇게 올려야 되는데 지금 시작하자마자 매물이 쌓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저는 시작하자마자 여기 다시 되돌아보면 시초가에 체결시킨 다음에 한 호가라도 뛰려고 높게 시작해서 먹을 자리가 많이 줄어들었으니까 한 호가라도 뛰려고 저는 만 백 원에 주문을 걸었는데 자, 여기서 물량을 보면은 육만 주가 쌓였습니다. 바로 치고 올라가도 부족할 판에 육만 주가 쌓였습니다. 이거 자체가 매도세가 아주 강하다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으며, 물론 이 물량이 한 번 주춤거렸다가 올라갈 때 충분히 소화해서 올라갈 수는 있습니다. 바로 올라가지 않아도 이렇게 시장에서 주목받는 종목은 한 번, 두 번 눌렸다가 바로 치고 올라갈 때 그 치고 올라가는 순간에 확실하게 올라가야지 정상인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제가 만 백 원에 주문 넣었다가 이 물량이 너무 센 것을 보고 당황해서 자, 일단 한 번은 눌려도 어차피 만 원 호가와 근접하니까 탈출할 수 있는 기회는 많게는 세 번 정도까지는 줄 겁니다. 그래서 다시 만 원을 뚫어주기를 기다렸는데 자, 육만 주 순식간에 소화했습니다. 이거를 순식간에 소화했다는 것은 주가가 아주 강하게 올라야지 정상인데 소화한 다음에 자, 만 백 원까지 왔습니다. 제가 매도를 걸은 만 백 원 오니까 삼십만 원이 찍혔는데 탄력을 받아야 될 게 여기 물량이 계속 쌓이면서 오만 팔천 주 쌓이고 위로 사만 주 쌓이고 무슨 장 시작하고 두 시간 된 종목처럼 물량이 가득 쌓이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저거 자체가 일단 호가창으로 매도량이 너무 부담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두 번째, 지금이 두 번째 밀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밀리면서 이제 못 팔았으니까 손실. 그래도 만 원과 가까우니까 한 번 더 반등이 나올 수는 있지만 이 반등에서 힘을 못 쓴다면 추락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보면 또다시 만 원까지 말아 올리는데 이제 말아, 말아 올려가지고 저, 제가 백 원에서 오십 원으로 수정 주문을 해서 오십 원에 십만 원 챙기면서 체결이 되었습니다. 만약에 이게 영상 처음에 주는 만큼만 먹는다 했는데 만약에 이게 그냥 처음부터 아주 편하게 장대 양봉이 편하게 나왔으면 저는 백만 원, 이백만 원을 그냥 아무렇지 않게 아주 쉽게 먹는 것인데 그러지 못했습니다. 그러지 못하게 이 매도가 길을 막고 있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물론 지금 제 판단이 여기서 물량이 많다, 올라가지 못할 것이다, 이 판단이 틀리고 끝까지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 판단을 무시하다가 계좌가 심하게 다치는 경우가 많았기 때문에 저는 제 판단을 믿습니다. 그래서 올라갈, 올라올 때 처음 물량을 이렇게 욕심을 줄여가지고 아, 이거는 내가 올라가지 못할 것 같은 호가창이다 판단이 들어서 만약에 오십 원에 정리를 못했으면 저는 수정을 넣어서 만 원이나 그 밑에서 손절을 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부터는 내가 못 올라갈 거라 판단을 했으니까 올라간다 하더라도 아무것도 할 수 없고 내려가면은 이제 그 내림에서 만 원과 가까운 것을 이용해서 스캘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계속 거래가 되는 것을 보면 이제 지켜보다가 눌림에서 매수할 준비를 해야 되는데 이제 만 원에서 거리가 구천구백 원까지 내려갔다. 그러면은 먹을 자리가 아까 설명드린 것에서 일 퍼센트가 됩니다. 물론 초반에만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고 일 퍼센트 먹을 구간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제부터 나눠가지고 주문 넣을 준비를 합니다. 이제 호가를 따라잡기 위해서 주문을 대기하고 있는데 최대한 일 퍼센트 이상 먹을 자리를 벌려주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계속 매도가 나오면서 눌렸을 때 지금 눌리고 있는데 자, 오십 원에 주문을 넣어서 체결을 시켰습니다. 두 번째 매매 구천팔백오십 원에 체결시켰으면 만 원까지 거리가 일 점 오 퍼센트입니다. 수수료 세금 제외하면 일 점 오 퍼센트인데 그만큼 일 점 오 퍼센트를 거저먹을 수 있는 자리이므로 주문을 넣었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만 원까지 반등. 근데 매도가 너무 강해 보여서 답이 없어서 만 오십 원에 주문을 걸었습니다. 어차피 이 이천만 원만 넣은 게 여기서 또 추락하면은 추가 매수까지 할 생각으로 이천 원을 넣었기 때문에 다시 떨어진다 하더라도 부담은 되지 않았습니다. 만원 호가를 앞두고 한 번 더 올라갈 거란 기대감에 근처에서 잘 떨어지지 않고 있는데, 자, 시장가 정정 주문 대기하면서 이걸 뚫어줬을 때 올라갈 힘이 없다. 그러면 시장가로 일단 정리하고 더 싸게 잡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만원까지 다시 치고 올라가는데 만원에서 계속 틀어 막으니까, 물량 쌓인 거 보면 계속 틀어 막으니까 시장가로 주문을 수정했습니다. 자, 그 다음을 또 지켜봐야 되는데 여기서 매도를 했으면 올라가면은 쳐다도 보면 안 됩니다. 어차피 나는 처음부터 이 매도 물량을 보고 이건 오늘 힘들겠구나 판단을 했기 때문에 그 이상 올라가면은 저는 할 게 없습니다. 여기서 눌렸을 때만 할 게 있지 올라간다면 할 게 없습니다. 시장가로 정리를 했는데 또 내려오면은 또 정리했던 가격에 접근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자, 또 따라잡을 준비를 합니다. 여기서 일 점 오 퍼센트가 차이가 나서 또 따라잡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좋게 생각을 했을 때 칠십 원 주문 넣었는데 체결 안 됐고, 여기까지 좋게 생각했을 때 눌렸다가 장대 양봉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그럴 가능성은 그래도 아직까지는 충분하니까 눌릴 때마다 주문을 넣습니다. 자, 주문 대기하면서 일 퍼센트 벌어진 구간에서 대기. 자, 구천구백 원으로 수정을 했습니다. 어차피 구천구백 원에 매수해도 일 퍼센트 벌어져 있기 때문에 쉽게 일 퍼센트를 먹을 수 있어서 주문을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내려오는데 내려오더라도 겁이 안 나는 게 처음부터 사천을 넣은 게 아니라 나눠서 이천을 넣었기 때문에 이 손실이 전혀 겁이 나지 않습니다. 전혀 겁이 나지 않다가 오히려 더 내려오면 추가 매수할 생각. 구천팔백 원까지 내려오면서 또 추가 매수하려고 이천 주 넣었는데 여기서 좀 과감하지 못했습니다. 제가 영상을 여러 번 돌려봤는데 여기서 왜 구천팔백 원에 이 퍼센트나 차이 나는 구간에서 과감하지 못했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자, 보면은 또다시 매수가 쏠리면서 만원과 가까우니까 이런 매수가 나오는 겁니다. 그 전날에 거래가 몰렸고 상한가고 만원과 가깝기 때문에 저런 식으로 올릴 수 있는 힘이 오전에만 들어오는 것이지, 오전에 몇 번 반복하다가 도저히 올리지 못한다면 그 뒤로는 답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매수해서 눌리면 추가 매수, 올라가면 적당히 익절. 아주 편한 자리인데 그냥 기다리면 됩니다. 여기서부터는. 기다리면서 만원과 가까우니까 이런 매수세가 올라, 올라오면서 만원과 또다시 근접을 해서 저는 만 오십 원. 위로 매물이 너무 부담스러워서 뭐 더 욕심부리지도 않고 만 오십 원에 주문 넣어서 지금 익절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가는 종목에서도 심리와 자리를 알고 있다면 충분히 활용할 수가 있으며 또 혹시나 눌리게 된다면 또 남겨 먹을 자리를 만들기 위해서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십 원에 매도했던 걸 다시 삼십 원에 주어가지고 또 올라가면은 만 원이나 오십 원에 매도. 이미 저는 제 생각에 제 마음에 아, 오늘 만 원으로 올릴 생각이 없나 보구나. 비정상, 비정상적인 물량이 너무 많이 쌓여 있구나 생각을 하고 대응하는 것이기 때문에 딱 만 원에서만 매도하려 했습니다. 여기서부터 또 기다리는데 혹시나 잘못될 경우에 손절까지 생각을 해야 됩니다. 자, 만 원까지 올라가지만 이미 호가가 너무 무거워져 가지고 더 이상의 욕심은 없습니다. 뭐 만 오십 원이라든지 만 백 원도 아니라 그냥 조금이라도 만 원이라도 수익 나면 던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조금이라도 수익 나는 즉시 던질 초단타를 하고 있는데, 자, 기다리다가 또 만 원과 가까우니까 이런 매수가 들어오면서 체결이 되었습니다. 구천구백구십 원. 여기까지가 네 번째. 그리고 또 만 원 못 올라오고 못 올라오니까 내려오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인기가 많은 종목은 처음에는 여러 번 기회를 줍니다. 보시다시피 물린다 하더라도 탈출 기회 주고 여러 번 상승 시도를 하는데 그 여러 번이 실패한다면 당연히 실망 매물로 인해서 주가는 내려올 수밖에 없습니다. 이렇게 내려오니까 이제 이걸 또 눌림이라 생각하고 매수 구천육백팔십 원, 아까보다 더 싸게 만원과 삼 퍼센트 차이가 나지만 이미 너무 멀리 왔습니다. 너무 멀리 와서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온다면 손절할 준비를 해야 됩니다. 이제부터는 뭐 여러 번 깨졌기 때문에 올라간다면 적당히 일 퍼센트나 끊어내고 욕심 없이 구천칠백칠십 원에 주문 넣었는데 여기서 아쉽게 체결되지 못했고, 체결되지 못하고 또다시 본전까지 내려오는 상황이라면 시장가로 손절. 여기서 올라가지 못한다면 손절. 자, 칠십 원에 걸었던 게 아주 아쉽게 계속 체결이 안 되고 있습니다. 한 호가 차이로 체결이 안 되다가 내려가니까 손절. 딱 여기까지 다섯 번 매매를 했습니다. 올라가지 못하고 내려가는 종목에서는 무슨 짓을 하더라도 수익 내기가 참 어렵습니다. 편하게 올라가는 종목이었으면 편하게 수익을 냈을 텐데 그게 아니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대응을 했으며, 그 뒤에 주가가 잠깐 올라가는 타이밍이 있었지만 이미 초반에 많이 무너졌기 때문에 그 뒤에는 신경을 쓰지 않았습니다. 근데 여기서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는데, 반등이 나올 때 순매수량, 프로그램의 순매수량을 보면 외국인 단타가 쓸어 담고 있습니다. 한 번 시도를 했지만 체결 안 되고 실패. 외국인 단타가 시장가로 쓸어 담고 있는데 보시다시피 갑자기 만주 물량에서 육만 주까지 늘었습니다. 그리고 시간 지나서 육만 주에서 십만 주까지 외국인이 그냥 돈으로 밀어붙이면서 만 원까지 한번 모두에게 탈출 기회를 만들어 줬습니다. 근데 이 프로그램 매수가 이 프로그램의 특성에 대해서도 알고 있다면 대응이 쉬워지는데, 어차피 이 종목이 진짜 좋아서 장기 투자하려는 물량이 아니라 어떻게 해서든 개인들한테 뒤통수 치고 나갈 물량이라는 것을 알기 때문에 프로그램이 들어왔다. 그러면 프로그램보다 먼저 입장한 게 아니라면 손 떼고 포기하는 게 좋습니다. 얘들보다 먼저 입장하려면 저기 뒤돌아 다시 되돌아와서 프로그램의 매수가 적을 때, 아까 십만 주보다 훨씬 더 적을 때, 이쯤에 이쯤에 접근했어야 됩니다. 이쯤에 과감하게 눌림목이라 생각하고 접근을 했어야지 프로그램보다 더 쉽게 유리하게 대응할 수 있을 텐데, 이미 프로그램이 십만 주가 찍혔다. 마음 편하게 포기하는 게 좋습니다. 결국에는 올라가지 못하던 주가가 실망감에 또 프로그램 단타와 합쳐가지고 하락했습니다. 오늘 주가의 결과를 보시면은 끝까지 하락. 처음에 끝까지 하락하다가 중간에 올라가다가 뭐 이것도 프로그램. 결국에 프로그램은 아까 십만 주 들어왔던 게 마이너스까지 찍히면서, 그리고 상한가를 만든 물량에 외국인 단타가 속해 있었는데 이것까지 다 정리를 하면서 외국인은 또 개인들한테 신나게 물량을 넘기면서 도망갔습니다. 이 특성들이 파악이 되고 적당히만 할 수 있다면 어떤 종목이든 뭐 주가가 끝까지 하락한다 하더라도 대응책이 있을 것이고, 끝까지 상승한다 하더라도 적당히 먹으면은 충분히 만족스러운 매매를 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